놀러 오자더니 코코 얘는 먹을 걸 하나도 안 싸왔나? 배고픈데. 아, 진짜 하나도 없는 거야?
소장님, 소장님!
어딜 갔다 오는 거냐? 한참 찾았구만.
완전 대박 사건. 여기 음식에 열리는 나무가 있대요.
아, 말도 안 돼.
진짜라니까요. 이리 와보세요. 봐요, 진짜 있죠?
오, 말도 안 돼. 안녕하세요. 얼렁뚱땅 코딩 조립소의 루피쌤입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 클릭.
오늘은 음식이 열리는 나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불필요한 엔트리봇 오브젝트는 삭제를 하고요. 추가 버튼을 눌러서 우선은 나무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나무라고 검색을 하고요. 마음에 드는 나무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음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음식으로 가면 다양한 음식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음식을 여기 나무에 열리도록 하나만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컵케이크, 딸기 컵케이크 하나만 갖고 오겠습니다. 추가하기 눌러서 오브젝트를 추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딸기 컵케이크 말고 다른 딸기 컵케이크 말고 다른 것들도 열릴 수 있도록 요 모양이라는 곳에 가서 모양에 다른 모양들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브젝트에 여러 개의 모양을 추가하는 게 아니라 이 딸기 컵케이크 안에 다양한 오브젝트를 넣어서 이 모양이 바뀌는 모습을 좀 구현을 할 겁니다. 모양 추가하기를 누른 다음에 음식으로 가서 도넛도 열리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사탕도 열리게 할 거고 라면도 열리면 재밌겠네요. 그리고 우유, 컵라면, 피자, 햄버거, 통닭 하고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딸기 컵케이크라는 게 음식으로 표현이 되면 좋겠죠. 음식이라고 제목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하고 이제 얘가 시간이 지나면 여기 있는 음식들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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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서 표현이 될 겁니다. 그러면 블럭으로 돌아오고요. 이 오브젝트를 좀 옆으로 치워놓고 이 오브젝트가 이 나무에 열려야 되는데 나무가 좀 작죠. 이 나무의 크기를 좀 변경을 할게요. 크기를 쭉 잡아 당겨서 좀 크게 변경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도 여기 이렇게 열려야 되는데 너무 크지요? 이 음식 오브젝트의 크기도 조금 조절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그러면 지금 나무와 음식 오브젝트는 있는데 뒤에 배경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좀 심심하죠? 오브젝트 추가를 해서 배경도 하나 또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배경으로 하나 추가해 주시고요. 저는 들판으로 하겠습니다. 추가하기. 그러면 들판에 있는 나무에 이제 다양한 음식이 열리도록 한번 코딩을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음식을 클릭하고요. 음식을 클릭하고 프로그램이 시작되었을 때, 그러니까 시작에 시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갖다 놓고요. 흐름에서 프로그램이 계속 실행되는 동안 계속 반복하기 동안 얘가 뚝뚝뚝뚝 도장을 찍을 겁니다. 그럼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동안 얘가 도장을 찍으려면 마우스를 따라다녀야겠지요. 그래서 얘 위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움직임에서 음식 위치로 이동하기라는 블럭이 있습니다. 얘를 이렇게 갖다 놓고 지금 얘가 음식이기 때문에 음식이 음식 오브젝트를 따라다닐 수 없겠죠. 자기 자신이니까요. 얘를 마우스 포인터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하면 이렇게 통닭이 음식이 마우스를 따라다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멈춰 놓고요. 마우스 포인트를 따라다닐 때 다니다가 한 1초 정도 있다가 얘가 똑 하고 자기 모습을 도장으로 이렇게 남길 수 있도록 코딩을 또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시작됐을 때를 하나 더 넣는 겁니다. 그리고 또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동안이라는 계속 반복하기를 넣어주고요. 이렇게 다닐 때 언제 도장이 찍힐 거냐? 계속 찍히면 재미가 없으니까 1초나 2초 간격으로 도장이 찍힐 건데요. 도장이 찍히는 거는 붓에 있습니다. 도장 찍기 1초 간격으로 도장을 찍는다는 겁니다. 마우스 포인터를 오브젝트가 따라다니다가 1초를 지나면 얘가 이 모습 그대로 도장 쿵 하고 찍겠다는 얘기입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하면 1초 기다리면 이렇게 1초 간격으로 도장이 찍힌다는 겁니다. 어우, 이렇게 하면 통닭이 어마어마하게 열리는 나무를 만들 수 있겠죠. 근데 통닭만 100마리 먹을 수 없으니까 다른 모양도 찍히도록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음식이 열려야 되는데 지금은 통닭만 열리잖아요. 도장을 찍을 때 이 음식이 다양하게 나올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는 어떤 거냐면 이 생김새, 이 통닭의 생김새를 바꿔주는 겁니다. 생김새에 가서 이 통닭의 모습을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아까 추가해 놨던 이 모양에 보면 9개의 이미지가 있지요. 9개의 이 모양을 이렇게 다음, 다음, 다음 모양으로 바꿀 수 있는 블럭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생김새의 다음 모양 바꾸기입니다. 딸기 컵케이크 모양으로 바꾸기로 하면 다른 모양은 바뀌지 않고 이 모양만 나오거든요. 두 가지를 한번 다 사용을 해볼게요. 우선 딸기 컵케이크 모양으로 바꾸기로 하고 도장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원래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여기 있는 모양들이 다음, 다음, 다음 모양이 나오는 겁니다. 이거에 이 블럭이 그렇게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처음엔 통닭, 그 다음엔 딸기 컵케이크. 딸기 컵케이크만 찍히죠. 네, 이렇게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자유롭게 다 나오지 않습니다. 내가 지정한 이 모양만 나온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얘가 아니라 얘는 삭제를 하고요. 다음 모양 바꾸기로, 그러니까 이 모양을 다음, 다음, 다음으로 나오는 블럭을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실행했을 때 컵케이크, 도넛, 캔디, 라면, 우유, 컵라면, 케이크, 치즈, 통닭, 다양한 음식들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오브젝트의 크기들이 다른 이유는요, 원래 오브젝트의 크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 각각의 오브젝트의 모습도 변경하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 다양한 음식이 열리는 나무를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나무가 진짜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